안녕하십니까, 김효석 교수입니다. 설득의 심리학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함께할 주제는요, 일관성의 법칙인데요. 음, 내가 선택한 거야 라는 부제를 좀 붙여보고 싶어요. 내가 선택한 거야, 일관성의 법칙입니다. 아, 여기에는 이제 인지부조화 이론이라는 심리학적 이론이 바탕이 되는데요. 천구백오십칠 년 사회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가 주장한 이론입니다. 페스팅거는요, 인간은 자신의 마음속에서 양립된 생각이 있습니다. 어, 불가능한 생각들이 심리적으로 대립을 일으킬 때 적절한 조건하에서 자신의 믿음을 맞추어서 행동을 바꾸기보다는 행동에 따라서 믿음을 조종하는 그런 생각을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인지부조화의 이론에 쓰이는 예 중에 하나가 이 사이비 종교 종말론과 신도들입니다. 한 사이비 교주가 있었어요. 그는 어느 날 지구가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으로 인해서 종말에 이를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전 재산을 바치고 기도를 하면 신이 나타나서 구원해 줄 것이라고 합니다. 신도들은 전 재산을 교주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예언한 날을 신을 영접하러 예언된 장소로 나와서 기도합니다. 드디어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제 위성이 떨어져야 되는데요. 멀쩡한 겁니다. 멀쩡한 겁니다. 어, 어떻게 됐을까요? 음, 어떻게 됐을까요? 어, 지구도 멸망하지 않았고요. 약속했던 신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공황 상태에 빠져듭니다. 그때 교주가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에 닿아서 드디어 지구의 종말을 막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막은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속은 걸 알죠. 속은 걸 압니다. 근데 교주에게 격렬하게 항의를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더 기뻐하면서 더더욱 독실한 신자가 됐습니다. 속은 것 같으면서도 더 독실한 신자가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러한 신도들의 행동은요, 인지부조화입니다. 현실보다 믿음을 택한 인간의 본능이라는 것이죠. 신도들은 이미 직장도 그만뒀고요. 돈도 전부 다 바쳤습니다. 그런데 전부 가짜였다고 한다면 자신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같죠. 신도들은 사이비 교주에게 사기를 당한 바보로 사회에서 소외당하기보다는요, 자, 믿음으로 지구를 구해낸 영웅 쪽을 선택할 겁니다. 어딘가에 소속을 선택하게 된다는 거죠. 인지부조화 이론은 여러 실험을 통해서도 뒷받침되기도 했는데요. 뭐 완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론 발표 후에도 꾸준히 다른 심리학자들에게 도전을 받아왔고요. 아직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인지부조화는 어떻게 또 될까요? 저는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사랑해서 키스한 게 아니라 키스했기 때문에 사랑한다. 어, 보통 보면 이게 술이 취해서 이렇게 사고를 치죠. 예, 키스도 하고 막 그래요. 근데 나중에 술이 깬 다음에 어떻게 생각합니까? 근데 사실 그 전까지는 아무 감정이 없었는데, 아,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키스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을 많은 사람이 가집니다. 안 그러면 그게 사고 친 거잖아요. 정말 너무 뻘쭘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사귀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제 예입니다. <laughs> 제 아내하고도 그렇게 해서 어떻게 사랑하게 되고 어, 결혼에 이르게 됐는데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바로 인지부조화였더라고요. 그것도 좋은 어, 예가 됐을래나요? 어, 또 중국의 미군 포로 이야기도 인지부조화를 또 증명하는 많은 또 사례가 됩니다. 어, 중국의 어, 미군 포로들에게 중국군이 이렇게 했어요. 어, 담배 한 가치나 아니 갭이나 또는 뭐 담배 한 갑 정도를 걸고 어, 글짓기 대회를 연 겁니다. 글짓기 대회. 음, 어, 뭐 공산당에 대한 음, 이야기를 쓰게 해요. 공산당은 어떠냐? 여러분 생각하는 공산당. 그리고 그걸 발표하게 합니다. 웅변대회 같은 걸 열어요. 글도 쓰게 하고. 근데 일단 담배를 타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공산당에서 우호적인 글을 써요. 근데 이게 대단한 어, 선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씁니다. 그러면서 쓰고 나니까 내가 담배 때문에 이런 글을 썼다 하면 좀 창피하잖아요. 내가 정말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한다. 내가 스스로 쓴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 이게 인지부조화가 일어나니까 내가 그까지 담배 때문에 이런 공산당을 내가 좋아해? 중국이라는 나라가 좋은 나라야? 이 체제가 좋은 거야? 이런 얘기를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미군 포로들이요, 어, 본국으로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중국의 공산당에 대해서 아주 우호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을 했다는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도 인지부조화의 아주 좋은 예죠. 이 불치의 병에 걸린 배우자에게도 어, 인지부조화 이론이 좀 있는데요. 어, 항상 불치병에 걸리면 그 배우자가 진실된 사랑을 해요. 정말 그 소설에 나올 듯이 극진한 사랑을 합니다. 극진한 사랑을 해요. 어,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호를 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조화를 시키는 거죠. 근데 그 불치병이 낫잖아요. 그러면 기뻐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많은 부부들이 어, 이 불치병이 극복이 되면 오히려 사이가 멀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 해보면 인지부조화의 사례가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하십시오. 사람을 설득할 때 행동을, 먼, 행동을 먼저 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음에 따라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행동을 하게 하십시오. 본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먼저 행동을 하십시오. 그 다음 마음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행동하는 것은 강요가 아니라 스스로 결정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포상을 크게 하지 마십시오. 어떤 행동을 유발할 때 너무 큰 포상을 하면 그 포상 때문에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포상이 작거나 거의 없으면 내가 스스로 좋아서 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들 설득할 때도 이 인지부조화 이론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